우리나라 경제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저는 절대로 방탄조끼를 입지 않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저는 방탄 유리도 없애고 방탄 입법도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민생을 살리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여기 지금 삼사, 육사 전부 다 오셨습니다. 뭐 해사, 공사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저는 이 삼사, 육사, 공사, 해사 또 지금 많은 우리 군 출신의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 국방안보를 튼튼히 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국방안보를 튼튼하게 하려면 미국과 한미동맹을 튼튼하게 해야지요. 지금 방탄조끼 입은 사람은 걸핏하면은 미국이 문제가 있다, 미군을 철수해야 된다, 아니면 미국한테 너무 치우치면 안 된다, 중국에도 쇄세해야지 왜 쇄세 안 하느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중국은 아시다시피 육이오 때 우리를 쳐들어온 바로 그 인민해방군이 우리 대한민국을 엄청나게 짓밟고 우리가 그 때문에 고생 많이 한 거 아시죠? 이럴 때 미군은 우리 국군을 도와줬죠? 미군이 삼만 오천 명 이상 우리나라 와서 전사한 거 아시죠? 피의 동맹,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